아빠, 우리 저번에 닌자고 시즌 일부터 다시 봤었잖아.
응? 어, 그지?
진짜 보기 잘한 것 같아.
왜?
이번에 닌자고 일 제품들이 레거시로 나왔거든.
오, 진짜? 너는 거기서 뭐가 갖고 싶어?
나는 울트라 소닉 전차. 아, 근데 드래곤도 멋있게 나왔던데. 왜? 사주게? 근데 꼭 하나만 정해야 돼?
야, 역시 버섯도리 아빠 아들 맞네. <laughs> 아빠도 그렇게 가지고 싶었어. 버섯도리, 뒤를 봐봐.
와! 와! 울트라 소닉 전차! 오, 그리고 드래곤! 와! 아빠, 엄마, 빨리 조립하자!
그래, 가자.
우와.
버섯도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레고 칠일칠삼구 울트라 소닉 전차.
레고 칠일칠오삼 닌자고 파이어 드래곤 공격을 준비했어요.
빨리 조립해볼게요. 둘 다 레거시 제품입니다.
아, 그럼 이거 둘 다 시즌 원 레거시 제품인 거야?
응, 이 울트라 소닉 전차는 위대한 파괴자랑 싸울 때 타고 다녔던 거고, 이 붉은 드래곤은 카이가 타고 다니던 그 드래곤이야.
음. 오, 그래? 너는 어떻게 그런 걸 다 기억하냐?
아니, 당연히 기억하지.
아니, 아빠는 이게 시즌 일인지 시즌 이인지 시즌 쓰리인지 막 헷갈리거든?
아니, 아빠가 한 편 한 편 기다리면서 안 보고 끝나면 몰아봐서 그래.
<laughs> 그런 건가?
어.
아니, 근데 기다리는 거 힘들단 말이야. 엄마도 그래. 엄마 티비에서 드라마 하잖아요? 매일매일 한 편씩 안 보고 드라마 끝나면 한 번에 몰아보고 이런 거 본단 말이야.
아, 아무튼 일단 빨리 조립이나 하자.
알았어. 어, 조립하자.
나는 이 울트라 소닉 전차 할래. 이거 엄청 멋있대.
어, 진짜? 뭐가 멋있는데?
어. 아니, 나중에 끝나면 보여줄게.
아, 그래? 빨리 조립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 드래곤.
잠깐만.
왜?
여기 악당 있어.
어.
이거 엄마가 해.
뭐야? 아, 여기도 악당 있어, 악당은.
<laughs> 오, 색깔이 예뻐요.
오.
이야!
우와! 어, 안에 더 있어.
잠깐만, 요거를.
드래곤!
그냥 얼굴에 붙여.
오, 골드닌자!
어, 골드 어딨어, 어딨어?
아니, 진짜 골드 말고 플라스틱 골드.
이번에 닌자고 십 주년 기념판으로 골드닌자가 들어있다고 했었거든?
어, 진짜?
어.
오, 이거 잔이야? 오, 잔이 있네?
어, 얘는 아니야. 어.
이야, 멋있다.
드래곤에는 니아가 있을걸?
진짜? 어디?
어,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오, 진짜네?
오. 응.
우리 저번에도 골드닌자 있지 않았냐?
어, 내가
어, 있었던 것 같아.
이야, 얘네도 없던 애지?
숨겨놨어.
어, 없던 애야. 이번에 생긴 거.
야, 그럼 이렇게 레거시를 사면 하나씩 생긴 거 아니야?
어, 두 개 아직 우리 집에 없어. 로이드랑 카이.
아, 로이드랑 카이만 모으면 되는 거야, 이제?
어.
응. 진짜 금으로 도금할까?
어, 어떡해?
아이, 빨리 조립이나 해.
아, 그래.
뭘. 오, 벌써 이거 봐. 해골. 오랜만에 본다.
오, 그치?
우와.
와이플래시야.
와이플래시?
어.
이거 오랜만에 보지 않아요? 완전 귀여워.
어?
어?
귀여워?
어, 뭔가 섭이 닮은 것 같아.
아니, 섭이 닮았는데 왜
에이, 진짜.
섭이 닮았으니까 귀엽지?
귀여워?
안 귀여워.
그럼 섭이가 귀엽다는 거잖아.
<laughs> 어.
안 귀여워.
어.
그리고 이 붉은 드래곤 예전보다 더 멋있어진 것 같아. 이야.
오, 그치. 전에 나온 그 정글 드래곤 있잖아. 걔는 혀가 있고 그래서 별로 안 멋있었잖아.
어. 어.
귀여운 편이었잖아, 그치? 근데 얘는 좀 더 멋있어지고 무서워진 것 같아.
어, 그러게. 뭔가 생긴 게 엄마 닮았어.
응.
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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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거든? 아빠 닮았거든?
이 눈, 아니야, 이거 눈매 봐봐. 완전 엄마 옷 똑같아, 완전. 엄마 피했어, 피했어.
아니거든?
아.
그리고 날개가 대박이야. 날개 막 움직여.
어, 진짜?
어.
오, 날개 보세요.
와.
완전 특이해요. 우와.
발톱 봐봐.
어, 발톱? 이야, 완전 날카로운데. 와, 이 발톱 보세요. 발톱 완전 뾰족한데 이거 찔리면 죽겠다.
아, 아니야. 아니, 근데 전에는 발톱은 두껍게 나오고 손톱만 뾰족하고 그랬잖아.
어.
근데 요즘은 발톱도 뾰족하게 나와.
어, 그러게. 예전에는 발은 세워둬야 되니까 발톱이 두껍게 나왔어.
어, 어, 어.
어.
근데 이건 진짜 특이하다. 와, 뾰족해.
아니, 아빠 빨리 조립해. 날개 움직이는 거 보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조립 다 해가. 근데 얘는 무슨 비밀이 있어?
아, 좀 이따 보여줄게. 아이, 좀 기다려봐.
아우. 오, 잠깐. 얘 뱀 왔다.
맞아! 라이퍼 노브라이브죠?
어? 뭐라고? 라이브 뭐 뱀?
아니야, 얘네도 다 이름이 있어. 매즈모랑 레틀라.
오, 진짜?
어.
오, 파란 뱀. 인간뱀이다, 이거. 인간같이 생긴 이 뱀. 오, 엄청 무섭게 생겼어.
얘네들 무기 다 황금이야?
어.
어, 맞아. 얘네들 무기는 다 황금이야. 어때? 엄청 멋있지?
오, 아빠, 나도 만들어줘.
오. 응? 뭐, 무기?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나 끔찍한 상상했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만들어줘.
안 돼. 내가 금방 엄마가 이렇게 생긴 엄청 큰 칼을 들고 다닌다고 상상했거든. 어, 무서워.
<laughs> 아니야, 엄마한테는 이게 더 잘 어울려.
어, 이건 낫이잖아.
어.
어, 그래, 이거. 엄마, 이건 만들어 주실 수 있어.
왜?
이거 들고 밀짚 모자 쓰면
어, 진짜?
어.
촌 아줌마, 촌 아줌마.
아우, 진짜.
<laughs> 아, 나 빨리 이거 조립해야 돼.
아, 빨리 조립해.
조용히 해.
응?
이제 이것만 끼우면 끝나는 거야, 이제 나는. 야, 드래곤 완성! 와, 멋있지 않냐?
오, 어디 한번 보자.
와.
멋있지?
이야.
이야, 돌려줄까?
어?
돌려줄까? 짠짜잔.
잠깐만.
왜?
왜 안장을 안 끼웠어?
앉아? 앉아 끼우면 엄마가 탈 것 같아서.
내가 이거 어떻게 사?
<laughs> 탈 수도 있지.
아니, 카이 태워야지,
아우, 진짜.
카이?
카이. 어. 이렇게 딱 끼워서,
오.
어.
쥐?
와.
오, 완벽해.
완벽하게 뭘 완벽해? 무슨 깔맞춤 하냐? 왜 카이를 태워?
아니, 카이 거니까.
아니, 니아가 타도 되잖아.
아니, 카이 거야.
카이 거라니. 니아가 탈 수도 있는 거지, 그거.
날개가 이렇게. 오!
오! 오, 잠깐.
날개.
야!
오!
어, 이제 뭔가 드래곤 같다. 날개 재질이 이래서 그런지 진짜 드래곤 날개 같다.
어.
어, 그러게 엄청 멋있다.
우와, 멋있지? 와, 이러니까 엄청 커요. 그죠? 여기 보세요. 엄청 크죠? 근데
와.
어.
어.
아까 아빠가 조립할 때 이렇게 있었거든?
어.
얘 접고, 얘 접고.
어. 어. 어.
잘 봐. 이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잠깐. <laughs>
박쥐 같지 않아?
아, 진짜!
<laughs> 아니, 그만큼 자세가 많이 표현된다고.
아, 진. 어.
아.
이게, 와, 오, 유연해.
어, 잠깐만.
요가하는 드래곤.
잠깐만, 나도 저건 안 돼.
<laughs> 다리도, 어, 짝발레곤.
와. 아니. 아이, 좀 이상해.
아니!
자세.
이봐, 입도 이만큼 벌어지고.
잠깐만, 진짜 드래곤처럼 나는 자세는 이렇게 눕혀가지고 이렇게 가야지.
어. 되잖아.
우리도 이렇게 쫙 펴고.
어, 어, 칼도 있네, 요게. 드래곤 같지?
어.
드래곤 불을 뿜어라.
오.
와, 입 진짜 크다. 내보다 입 커.
<laughs>
아, 그만해 그거. 입 벌릴 때 소리 나.
오! 오.
오.
이빨 가는 거 같지 않아? 근데 넌 아직도 조립도 안 했냐?
아니, 나 조립 다 했어.
뭐 조립도 한 거야. 네 개로 분리돼 있는데 이게 무슨 전차야?
아니, 이거 원래 네 개로 분리가 되는 거야.
아, 진짜?
오, 진짜. 사람 다 타 있어.
오, 진짜네? 사람 다 타있네.
어.
어, 이 레거시 제품은 모터사이클, 자동차 두 개, 그리고 제트기로 합체가 된다고.
오, 진짜. 오, 신기한데? 이야.
어, 이 네 개가 모이면은 전차가 돼.
진짜?
어, 어, 자동차, 어, 모터사이클.
잠깐, 얘는 제트기고 얘는 자동차, 얘도 자동차, 얘는 모터사이클이 자동차보다 더 커요.
<laughs>
잠깐, 바퀴가 앞쪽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바퀴? 아, 알았어.
어.
우와.
오!
이렇게.
아직도 자동차보다 더 커요. 이야, 바퀴 진짜 크다.
아니.
잠깐만. 이 바퀴 보세요. 우와, 엄청나다. 이 바퀴 어디서 많이 봤는데?
바퀴 어디서 봤어?
이거 안마기.
아니.
아니, 얼굴, 아, 이렇게는 합체할 때 이거는 모터사이클.
아니. 어. 모터사이클. 어.
이야, 이거 뭔가 재밌어요.
아니, 좀!
<laughs> 얘는 자동차?
아니.
어, 자동차 두 개.
이쪽 바퀴는 산만한데 이쪽 바퀴는 콩알만해요.
어. 그리고 이 제트기 있잖아.
어.
이거 누르면은 날개가 펴져.
오!
와, 이거 좋은데?
그리고 다시 접고.
아, 이렇게 하면 날고 여기에 당기면
어. 전차일 때. 근데 이거 날개 검이야.
와, 칼이야.
이, 이 비행기 지나가면 어우, 불쌍해 새들. 이렇게 해서 합체를 하는 거야?
어.
야, 이 제트기 멋지지 않아요?
응.
와, 나 이 제트기 놔줘. 이건 나 가질래 이거.
아니, 그럼 울트라 소닉 전차가 못 되잖아.
아.
아니, 소닉 전차 필요 없어. 난 제트기만 있으면 돼.
아, 진짜. 아, 합체하는 거나 봐. 그럼 더 멋있을 거야.
그래? 합체. 어, 그래, 합체해봐. 합체.
아, 이렇게 뒤로 당기면은
뭐.
넣어서 뒤로 당겨.
뒤로. 그
와.
오, 야, 기대된다, 기대된다.
다음에 여기 튀어나온 데 있잖아. 여기랑 맞춰서. 그 다음에 얘가 얘를 좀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여기 튀어나온 데. 합체 완성!
와.
멋있는데?
이러면은
와, 잠깐. 날개 좀 펴봐. 허이.
오!
와!
와.
멋있어질 것 같아.
어, 지나가는 동물들.
<laughs>
아, 잠깐.
어?
얘 슈터, 슈터.
아, 저거를 탕 하고 쏘면은?
어, 쏴봐. 오!
오.
오!
드래곤 가서 공격해. 아, 같은 편이지?
어, 같은 편끼리 왜 공격해?
아니, 왜 그래?
소닉 전차 멋있지 않아요? 근데 저는 이 제트기가 제일 가지고 싶어요. 이거 놔줘.
안 돼!
왜?
오늘은 레고 칠일칠삼구 울트라 소닉 전차 레고 칠일칠오삼 파이어 드래곤의 공격을 준비해봤어요. 오늘 재밌었나요?
야, 버섯도리!
왜?
너 이거 주기 싫어서 지금 마무리하는 거지?
어, 맞아!
아, 진짜 이름이.
오늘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이거 두고 와야지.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너 잘 때 내가 두고 갈 거야.
안 돼!